뭍으로 가는 배. 김학수. 몇 날 며칠을 더 저어가야 합니까? 이 굽이치는 바다를 뭍은 아직 안개와 더불어 저만큼 아득한데 온 만큼 힘겨움에 노를 가눌 수 없습니다 거친 물살의 수리로 잔뜩 웅크린 마여가 두렵고 침몰하는 공포가 일어 괴롭습니다 그런데도 멀미의 구토는 자꾸만 멈추지 말라고 보챕니다 어차피 기약 없는 항해였는데 차라리 지름길을 섬겨야 했을 것을 한사코 나침반을 탓하지만 나침반 바늘은 극과 극으로 서서 뾰족한 한 끝은 내 심장을 가리키고 또 한 끝은 뭍을 향해 삿대질만 하고 있습니다 얼마만큼 왔는가요? 어디까지 더 가야 합니까? 그리움만 뭍을 향해 깊어지는 이 바다에서 오늘도 울렁거리는 세레나데의 쇠뇌는 시작됩니다. 짓궂은 바람들은 내일도 불어 가자고 치근거립니다. 이 바다에서 저 무태 산맥 봉우리로.